로테이션이 저는 그냥 손으로 이렇게 하는 것 같고 손목으로 하는 것 같고 프로님은 팔뚝으로 하는 느낌이고.
네. 그치.
네. 근, 예, 예, 예.
그치. 항상 골프를 얘로 친다 생각하거든요. 우측 전완근
네.
접어놓고, 그럼 뭐가 올라가요?
네.
전완근이 올라가겠죠.
네.
네. 자, 그리고 전완근을 아래로 꽂아. 그럼 펴지겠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치는 거거든요. 전완근 올라갔다가 전완근 꽂고 요렇게. 네. 그러면서 감아주는 거거든요. 팔뚝, 팔뚝. 전완근 얘로 친다 했죠.
네.
그러니까 쭉쭉 놓죠. 손목 엄청 꺾어 들어가죠. 그러고 팔뚝 다 펴지면서 이제 헤드가 나가죠.
네.
이런 식으로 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감속이 안 돼요.